네네.
돼지띠요.
네.
예. 제가 저기 본인이 이제 알고 싶은 내용이 있어도 제가 나온 점사부터 말씀드릴게요.
네. 네.
제 각시에도 다 친가 애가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네.
친가 애가에는 군웅풀이를 하셔야 돼요. 군웅풀이. 군웅풀이라는 게 물로 가신 분하고요.
네.
자살하신 분하고요.
네.
교통사고로 가시는 분이 계시다고 나와요.
네.
예, 그래서 군웅풀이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 그러시냐면은 본인하고 통화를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머리가 많이 아파요.
네.
첫 번째는, 그리고 두 번째는요, 신의 가물들도 머리가 아파요.
네.
이렇게 신제자 가물들도 머리가 많이 아파요.
네.
예, <laughs> 웃으죠. 그냥 네.
맞아요.
<laughs> 맞아요?
네, 맞습니다.
권피디님이 얘기 크게 크게 해달라는데.
아, 네.
<laughs> 신가물들이 머리가 아파요. 예, 머리가 왜 아프냐면은 지기를 주는 거예요, 지기를.
네네.
그래서 본인은 귀문이 열렸을 가능성이 많아요, 귀문.
아, 네. 아, 그렇구나.
예, 귀문이라는 건 선몽을 말하고요. 예, 선몽 꿈꾸는 거.
네. 네네.
예, 그리고 거기서 더 발전하면 이 귀에 소리가 들린다든지 이럴 가능성이 많은 분이에요.
네. 네.
신해생이잖아요. 3월 8일생이잖아요.
네네.
그리고 이분의 친가애가 후망을 들여다보시 후망 말하는 거예요.
네.
선망 말고요.
네.
선망은 뭐 전쟁터, 우리나라는 전쟁터 많이 그런 말, 후망에서 물러가신 분하고요. 하나, 둘, 세 명이에요. 어? 남자 두 분, 여자 한 분이에요.
네네. 네.
그분을 잘 풀어제치면 내가 현실의 삶을 사는데 편할 것 같고요.
네.
신의 가물이라 해서 다 신제자가 될 수는 없잖아요.
네.
예, 근데 제가 본인은 통화하기 전부터 계속 머리가 아파요. 전화 여기 바꿔준 상황부터. 그래서
저도 갑자기 아파요.
그리고 신의 코드가 맞다. 신의 코드가 맞다.
네.
그러면은 그런 직위도 주시고요. 그리고 제자가 되어도 머리가 아파요. 어?
네.
제자가 돼도 왜 머리가 아프냐? 손님이 오시거나 일석을 맞춰놓거나 이러면 머리가 아파요. 그래서 본인은 신가물이 분명하고요.
네.
네, 본인이 신가물 뭐 무당이 되고 안 되고는 본인이 판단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신가물이 분명하고 이 문제를 좀 해결하셔야 되고요.
네네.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하장, 이장, 그리고 상문이 들었어요. 잘 과거로 돌아가 보세요. 지금 시점에서 작년, 또 돌아가 보세요. 그리고 앞으로도 상문이 들은 걸로 나와요. 상문은 초상이에요, 초상.
아, 지금 친삼촌이 지금 많이 안 좋거든요.
예. 상문이 그러니까 앞으로도 들었고요.
네.
과거에도 들었고요. 그러니까 상문이 들 때는 거의 상문이 들어올 때는 누가 돌아가서요.
네.
직계하고 사촌지간을 우리는 형제일신으로 봐요. 어? 그러니까 친가애가 다 통틀어서 이렇게 나와요.
네네.
그래서 그거는 또 다르게 말하면 사자문이 열렸다고 나와요.
네.
그래서 지주님을 포함한 나의 일가 친척은 올해 내년 내후년은 조심해야 된다. 그렇게 나와요.
아, 네.
예, 그 부분에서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본인의 이렇게 조상점, 문제점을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리고 올해 2019년 또 내년에 경자년이잖아요. 2020년이잖아요.
네.
이동을 하셨거나 이동수가 있어야 돼요. 하는 일이라든지 이사요.
이사는 안 하는데, 안 하고, 하는 일은 제가 뭐 지금은 하다가 안 하고 있는데 지금 하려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두 가지 다 말씀드려요.
네.
이사라든지 하는 일이 이동이 있을 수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올해도 올해서부터 지금 동짓달이잖아요.
네네.
음력으로 동짓달 시작돼요.
네.
내년 운까지 봐주는 거예요. 이동수가 들어왔다고 말씀하시니까 올 후반기부터 내년 초중반 우리가 봄, 여름을 말해요.
네. 네네.
그때 이동수는 들었다고 나와요.
네.
예, 예.
네.
지금 뭐 멈췄어도 이제 움직이는 게 이동이에요.
네네.
근데 신가물이라 근데 상담을 하시고 하셔야 될 것 같아. 상담하시고 하시면, 응?
아, 네.
아무래도 좋죠. 그리고 신해생이잖아요.
네.
뭐든지 움직이라는 사주에 내년에는. 그러지만 크게 대박 바라지 말고 뿌린다고 생각하셔야 돼.
네. 맞아요. 그러면은 이게 테스트 같은 거 받는 거 있잖아요.
네?
신가물이면 테스트 받는 거 이런 거 얘기하시던데.
신 테스트를 말하는 거잖아요.
네네.
저는 개인적인 소견으로는 테스트는 반대예요.
여보세요?
지준이, 저는 개인적인 소견은 신 테스트는 반대예요.
네. 아, 정말요?
예, 저는요, 13년 동안, 26년 동안 해오면서 신 테스트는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왜 그러냐면 신은 테스트하는 거 싫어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신가물들은 내가 아까 물어봤잖아요.
아, 네.
선몽을 받거나, 머리가 아프거나 이런 게 있어요. 사실은. 저는 그런 게 없었지만, 없이 와서 이제 시작됐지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신 테스트는 반대예요.
네네. 네.
차라리 조상 해온굿을 해서, 그 무당한테 공수로 받아보시는 게 더 깨끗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예.
테스트를 하면 방울을 진다든지 신장대를 잡잖아요.
아, 네.
그 순간에 기문이 더 열려요.
네네.
어차피 기문이 열린 사람인데, 신가물이라, 그리고 본인의, 조상에서 아니면 본인의, 주위에서 업단지를 모셨다든지 신단지를, 신제자, 신당을 모셨다든지 이럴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응?
네.
웃으면 지주님은 맨날 맞는 말이네.
친정엄마. 그러니까요. <laughs>
그런 사람이 무슨 신 테스트를 하고, 아이고, 하지 마셔.
저는 이제 저 뭐야 한 번도 여기 무속인 집에는 제가 한 번 딱 가봤어요. 왜냐면 저는 앞전에 몸이 너무 아파가지고 어떤가 싶어 한번 가본 적이 있고, 엄마가 사실 진짜 엄마가 이제 무속을 한 몇십 년 동안 하셨거든요.
네. 네.
하셨는데 퇴송을 하셨어요. 퇴송을 하시고 지금 너무 많이 아프세요, 지금.
당연하죠. 우리가 제가 이 말씀 드려도 되죠?
네.
신은 오라간다고 오고 니네들이 불편하다고 해서 보내면 어떤 벌전이 따르냐. 똑같아. 신은 절대 안 갑니다. 몸주에 그대로 어머니 몸주에 있거나 그걸 누구한테 보내냐. 자식한테 신호를 보내요. 그 자식들한테. 왜? 젊은 자식들한테 막 신호를 보냅니다. 보내서 언젠가는 신제자 되게 만들고요. 남들은 대물림 없다는데 무당은 대물림 되는 경우가 많아요. 세습무가 많고요. 대물림 되더라고요. 그래서 죽는 날까지 내가 거동이 있는 날까지는 신당을 붙들고 가셔야 현명한 거예요.
제가 너무 아파요. 그래서 지금 어젯밤에도 제가 느낀 게 뭐냐면 밤새 잠을 못 잔 게 남쪽 귀가 있잖아요.
그렇죠. 네.
귀가 막 쥐가 난다는 게 뭐 전기 있잖아요. 전기에 뭐 감전됐다는 느낌 있잖아요. 양쪽 귀가.
제가 아까 그래서 처음에 귀문이 열려서 선몽을 끈다든지 귀로 들린다든지 그게 첫 신호예요.
네. 네.
귀에다가 막 그렇게 해요. 그러면서 말문이 들려요. 말문이 이제 들리는 단계가 와요. 그래서 귀문은 열렸다고 보고요.
네.
테스트 할 필요 없어요. 내 어머니가 20몇 년을 이 길을 오셨는데 그걸 테스트를 하고 그 테스트를 한다고 해서 또 뭐 신제자길 안 가갔냐? 유튜브 보니까 신 테스트해서 다 만들던데요. 나중에는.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거에.
저는 진짜 이게 정말 가야 된다면 진짜 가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진짜 몸이 너무 아파. 너무 힘들어. 몇 년 동안 너무 아팠거든요. 진짜.
네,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내 어머니가 신을 모시고 있어도 그 집안이기 때문에 아프단 말이에요. 근데 어머니가 퇴송을 시켰어요. 그러면 어떻겠어요?
네.
이 자식 건들고 저 자식 건들고 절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는 신을 멀리하지 마셔. 신 가물이고 그러기 때문에 아 신이 신 가물이니까 나 신한테 자꾸 굿하면 나한테 붙으나? 아니요. 사랑해 주셔. 더 사랑해 주시고 더 안 아파 주시고. 하지만 저는 항상 그래요. 신 가물이어도 이기라도 힘드니까 본인이 결정하고 기도 잘하고 점사 잘 보고 정말 굿 잘할 자신 있으면 나는 가라고 말해요. 그리고 본인이 신 가물이잖아요. 70%가. 하지만 난 테스트는 반대예요. 신은 절대 테스트하면 안 돼. 내 어머니가 특히나 20년 30년 이 길을 오셨는데 왜 신을 테스트해? 괘씸하구나. 어? 니네들 신 모셔놓고 좋은 적도 있었지 나쁜 일만 있었니? 정말 괘씸하구나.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는 아프다고 그냥 아휴, 신가물이라 아프니까 나 가야지. 그렇게 그냥 환상적인 거 아니. 정말 이 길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한번 고민해보고 고민해 보시고 나는 가도 늦지 않다고 봐요. 그리고 신제자는 신령님의 몸주들은 젊으면 젊을수록 좋아하십니다. 제자가 50이 넘고 60이 다 돼가는데 팔다리가 노곤노곤한데 그때 가서 신받아서 뭐하게요. 그리고 본인이 올해가 아니어도요. 37세, 39세, 42세, 45세, 47세에 신이 치고 들어옵니다. 막강하게 지금. 그래서 많이 몸수전을 아플 거예요. 그래서 몸수전 관리 잘 하시고, 그리고 본인은 일부 종사하기 힘든 사주예요. 응?
<laughs> 그게 무슨 말이에요? <laughs> 제가 사실은 한 두 달, 아니 두 달이 아니죠. 1년 전인가 제가 이제 신랑하고 너무 안 좋았어요. 안 좋아가지고 제가 1년 동안 친정에 가 있었거든요. 밖에 나가 있다가.
그러니까 내가 말씀드려 일부 종사하기 힘든 사주는 뭐냐면요.
네, 네,
고비가 많아. 하지만 일부 종사 못할 사주라 해가지고 아이고 끊어놓진 않아요. 노력을 하셔야 돼 본인이. 이게 고비 넘기셨잖아. 그리고 앞으로도 마찬가지야.
네,
이 남자하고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세 번을 고민한단 말이에요.
네,
이번에는 본인이 참아서 넘겼지만 앞으로 또 고비가 있어요. 신제자가 되시든 안 되든 그냥 일부 종사를 못할 사주니까 저는 항상 그래요.
네.
그래도 참아라. 내 사주가 그러니 참고 넘어가면 괜찮다. 이혼한다 한들 다른 남자를 만나도 어차피 세 번 이혼하는데 그럴 바에는 참고 살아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항상 점사는
네, 저도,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저는 항상 점사를 그렇게 봐요. 무조건 이혼해라 말아라 이렇게는 안 해요. 그렇기 때문에 고비 잘 넘기셨다며 앞으로 세 번 또 고비 와요.
네,
신제자가 되든 안 되든 그 고비 잘 넘기면 일부 종사 못할 사주여도 넘어갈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네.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또 물어보고 싶은 말씀 물어보세요.
저는 진짜 이번에 너무 계속 한 번만 아픈 게 아니라 계속 오랫동안 아팠기 때문에 제가 이제 뭐 만약에 이렇게 가야 되는 길이면 제가 금전적으로 되면은 제가 꼭 이 길로 선택하고 싶어요, 진짜.
네. 근데 금전적으로 된다는 거는 저는 그래요. 제가 제자길을 왔을 때 모르겠어요. 저희 할머니가 현명하셔서 그런가 저는 금전이 있더라고요. 있어서 이 길을 왔어요. 그래서 저는 2,500을 올인을 했어요. 응? 그렇지만 요즘 제자들은 그런 돈 없잖아요. 근데 정말 이 길을 간다고 마음 먹으시면 금전부터 마련해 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가게를 팔아서 그 돈 갖고 왔어요. 네.
네,
제자길을 너무 오래 고민한다고 해서 답은 안 나와요. 내가 봤을 때는. 그래서 올해 내년에 결정하셔야 되고요. 저는 전라북도 군산에 있어요.
네,
다음에 저는 방울부채라든지 신장대는 안 잡혀요. 그냥 손을 잡고 음감만 느껴봐요.
네,
테스트를 하고 싶으면 그건 테스트가 아니에요. 무료 점사라도 괜찮으시니까 다음에 또 촬영을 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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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한번 방문을 해주세요. 정말 그 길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면 그러니까
네, 네. 선생님 저한테 그러면 저 주소나 제 전화번호 이 번호거든요. <laughs> 한번 남겨주세요.
네네. 그러면 제가 남겨주시고 찾아오셔.
네. 네, 알겠습니다.
신가물인지 아닌지 그런 거 신중한 거 얘기하시려는데 막 전화로 그런 거보다는 그렇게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네네.
제가 주소 남겨드릴게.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네.
예.